是没有带。
啊，开了。
예, 여러분 오늘은 한 팔만 사용하는 복싱선수 대 영춘권 고수 대결입니다. 경기 시작하는데요. 영춘권 고수 발차기로 선제 공격 해보고요. 예, 복싱 선수는 펀치 위주로 공격. 예, 서로 펀치도 교환하고, 복싱에서 이제 앞손이 굉장히 중요한데 뒷손만 쓴다는 거는 큰 리스크죠. 예, 그만큼 음, 자신있다. 어, 그런 것 같고요. 자, 한 손으로 신중하게 공격을 해보는데 어, 대단하죠. 예. 자, 어퍼컷 들어갔죠. 예. 펀치 거리에서 예, 킥을 차니까 바로 예, 카운터로 어퍼컷 들어왔습니다. 어, 중국 고수 데미지가 있어요. 예, 고수 선수 끝내기 위해서 달려오는데 심판한테 <laughs> 혼나고 어, 뒤로 갑니다. 자, 다시 경기 재개되는데 어, 빙빙 돌면서 서로 빈틈을 찾고 있죠. 예. 중국 고수 예, 꿀밤 펀치 날려보고요. <laughs> 떼찌. <laughs> 예. 킥을 섞어서 공격 패턴을 만들면 좋을 텐데 어, 물론 원거리에서 해야겠죠. 예, 아까처럼 맞을 수 있으니까. 자, 꿀밤 펀치 날리다가 훅 맞았습니다. 예. 훅 갈 뻔했어요. 예, 중국 고수 어, 자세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예. 아, 한 팔만 쓰는데도 상대가 어, 되, 되지 않네요. 예, 두 팔을 썼다면은 어, 벌써 끝났겠죠. 예. 우리 영춘권 고수 <laughs> 어, 지금 피하기에 지금 급급한 그런 상황인데, 아, 예. 장애로 일단 경기 멈췄고요. 다시 중앙에서 이제 경기 어, 시작합니다. 음, 영춘권 교수가 어, 킥을 섞, 섞어서 이 패턴을 좀 다양하게 어, 하면 좋을 텐데, 아까 근거리에서 킥을 쓰다가 맞아가지고 아마 어, 킥을 못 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경기 마무리 됐습니다. 예, 각자 이제 자리에 돌아가는데, 아, 그런 게, 어, 굉장히 실전에서 아, 굉장히 좀 취약하다. 어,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였고, 예, 한 팔만 사용한 복싱 선수가 결국 승리를 했습니다. 예. 예, 시청 감사합니다.